안녕하세요. 임미라 영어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자음, 비음에 해당하는 M, M와 N, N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오늘은 P와 Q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와 Q에 대해서 알아보는 수업 시간입니다. 자, 피읍은 우리말 피읍과 비슷한 소리가 납니다. 두 입술을 다물었다가 입안의 공기를 이렇게 터트려서 내는 파열음에 해당이 되고요. 성대가 울리지 않는 무성음입니다. 파, 파, pen, peak, pocket, police, police라는 단어가 있고요. 자, 이 피읍은 우리말 피읍과 비슷하고 이 펜에 해당이 되는 단어로 PEN이 있고 P는 P, E는 E, N은 N, pen, pen. 우리 볼펜에 해당이 돼요. 근데 이 펜 할 때 E가 있기 때문에 아래턱을 내리지 않지만 후라이팬에 해당이 되는 건 PAN이기 때문에 A, E. 그래서 pan, pan 이러면 후라이팬이 되고 pen, pen 볼펜이 됩니다. 피아노에 해당이 되는 단어로 PIANO가 있고요. P가 P, E가 E, A가 E, N은 N. 단어 끝에 O는 OU. 그래서 piano, piano. 자, 우리 컵이라는 단어로는 CUP가 있는데 이때 컵은 우리 뜨거운 음료를 마실 때 보면 그 컵에는 손잡이가 있죠. 손잡이가 있고 예쁘게 이렇게 빚어진 잔을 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C는 카, U는 어, P는 파, 컵, 컵. 뜨거운 커피와 차를 마시고 손잡이가 있는 예쁜 잔을 컵, 컵. 손뼉치다라는 뜻으로 C, L, A, P가 있습니다. C가 크, L이 르지만, 그죠? L 앞에 자음이 있으면 L이 두 번 소리 난다라고 했죠. 그래서 앞에 소리 나는 L은 앞에 있는 그 받침으로 들어가고 뒤에 L은 뒤 음절의 초성으로. 그래서 CL은 클, A가 에, P가 파, clap, clap. 손뼉치다, 박수치다. 자, 이제 P가 들어간 단어를 볼 텐데 우리가 돈을 내다, 지불하다라는 뜻으로 P, A, Y가 있습니다. 자, P는 P, P. A, Y는 A, E 소리가 납니다. A, E 소리가 나요. 자, A, Y 그리고 A, I는 A, E 소리가 나요. 요 이중 모음도 우리가 이제 이 파닉스 마지막 과에 한번 제가 총정리를 하긴 하겠지만 제가 계속 반복해서 얘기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 번의 반복을 하다 보면 우리가 한번 딱 정리할 때 더 외우고 적용하기 쉽기 때문에 계속 제가 반복을 하는 겁니다. A, Y, A, E는 A, E, A, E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pay, pay. 돼지라는 뜻을 가진 단어로 P, I, G가 있고요. P는 P, I는 E, G는 G, pig, pig. 공원이라는 단어의 영어 알파벳으로는 P-A-R-K가 있고요. P가 P, A-R은 R 길게, K가 K. 그래서 park, park. 자, 머리핀에 해당되는 단어로 P-I-N, P가 P, I가 E, N은 N. 그래서 pin, pin. 지불하다 pay, 돼지 pig, 공원 park, 머리핀 pin이 있고요. 자, 수영장에 해당이 되는 단어로 P-O-O-L이 있는데 P가 파, O-O는 그죠? 우 길게, 그리고 L은 라, 라. 그래서 pool, pool, 수영장. 밀다라는 뜻으로 P-U-S-H가 있습니다. P가 파, U가 여기서 우 소리가 나고요. SH는 이중 자음으로 우리가 봤을 때 입을 앞으로 쭉 내밀고 쉬, 쉬 소리가 나요. 그래서 push, push. 밀다가 push. 당기는 건 pull, pull. P, U, L, L. Pull. 당기다, push. 밀다. 애완동물로는 P-E-T가 있고요. P가 파, E가 에, T가 터. Pet, pet. 깊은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로 D-E-E-P, D가 d, E-E는 E 길게, 그리고 P가 파, deep, deep. 수영장 pool, 밀다 push, 애완동물 pet, 깊은 deep. 두 번째 자음 Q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Q는 우리말 쿠, 쿠 소리가 나고요. 입술을 앞으로 쭉 내밀고 쿠, 쿠 하나의 소리처럼 발음하면 되는데 이 Q라는 알파벳 뒤에는 U라는 알파벳만 오는 조합을 갖게 돼요. 그래서 Q, U가 합쳐져서 쿠, 쿠 무성음이고 Q 뒤에는 항상 U가 옵니다. Q, U가 합쳐져서 쿠, 쿠, queen, question, quiet, quiz 소리가 납니다. 하나씩 조합을 좀 볼게요. 조용한이라는 단어에 해당이 되는 QUIET, 그죠? QU가 쿠, I는 이때 I 소리가 나고요. E가 어, T가 트가 돼요. I에 강세가 들어가기 때문에 I 뒤에 있는 E가 여기서는 어 소리가 줄어들고요. T가 트, quiet, quiet. 누비 이불에 해당이 되는 단어로 QUILT가 있고요. QU는 쿠, 쿠, I가 E, L은 L, T가 T. 그래서 quilt, quilt. 자, 메추라기라는 뜻으로 QUIA, IL이 있는데 QU가 쿠, 그죠? AI가 AE, AI와 AY는 A 소리가 나고 L은 L. 그래서 quail, quail. 퀴즈라는 뜻을 가진 단어로 QUIZ가 있습니다. QU가 쿠, I가 E, G가 Z, quiz, quiz. 자, 이제 더 많은 단어를 알아볼 텐데 빠른, 빨리라는 뜻을 가진 영어 단어로 QUICK가 있고요. QU가 쿠, I가 E, C, K는 카, quick, quick. 여왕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로 QUEEN이 있고요. QU가 쿠, EE는 그렇죠. E 길게, N은 너, queen, queen. 그만두다라는 뜻으로 QUIT, QU가 쿠, I가 E, T가 T. 그래서 quit, quit. 꽤 아주라는 뜻으로 QUITE가 있습니다. 그래서 QU가 쿠, I 뒤에 자음 E가 나오네요. T라는 자음 E니까 I가 I, T가 T. 그래서 quite, quite 이 되죠. 이 quite과 우리 조금 전에 봤던 조용한이라는 quiet, quiet의 차이점은 단어 끝에 알파벳이 quiet, 조용한이라는 단어는 E, T로 끝나고요. 이게 꽤 아주라는 quite, quiet은 T, E로 끝납니다. 철자 유의해 주세요. 그리고 질문에 해당이 되는 단어로 QUESTION Tion이 있는데 QU가 쿠, 그죠? E가 에, S가 S. 저 T가 여기서는 츠가 되는데 덩어리를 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명사를 나타내는 접미사로, 그죠? 명사형을 나타내는 걸로 tion이 오면 이 tion은 천, 천 이런 소리가 납니다. 천, 천. 그래서 question. 그래서 question, question. 요청, 요구라는 뜻으로 request가 있는데 R은 R. 이때 E는 이 소리가 납니다. 왜냐하면 이때 E는 강세를 받지 못해서 에 소리가 나지 않고요. 이 소리가 나고 QU가 쿠, E가 에. E가 에로 난다는 얘기는 요 E에 강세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S가 S, T가 T. 그래서 request, request. 액체라는 뜻으로 liquid가 있고요. L은 라, I가 E, QU가 쿠, I가 E, D, D. 그래서 liquid, liquid, liquid. 평등한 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로 E, Q, U, A, L이 있고요. E가 여기서는 E 길게 소리가 나고 Q, U가 쿠, 그래서 어, A가 어, 강세를 받지 못해서 어, L은 라. 그래서 equal, equal 이러면 평등한 뜻이 돼요. 질문, question, 요청, request, 액체, liquid, 평등한, equal. 자, 오늘은 P라는 소리, P는 우리말 P의 소리가 나고요. 입술을 붙였다가 입안에 공기를 폭발시켜서 내는 소리예요. P, P. 그리고 이 Q는, 그죠? Q 뒤에 U라는 알파벳 조음만 오기 때문에 입을 앞으로 내밀고 쿠, 쿠 소리가 납니다. 좀 어려운 알파벳 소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힘드시면 한 번 더 보는 것도 좋은 학습 방법이 될 거예요. 그죠? Practice makes perfect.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저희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